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들을 수 있는 자리에 있게 되어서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에 관한 성경의 말씀들을 계속해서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는 기념 칭호인데 호세아 12장 5절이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그곳에 어떤 기념이 있느냐? 지난 시간에 존재 양식의 기념이 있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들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존재 원인의 기념이 있습니다. 성경은 여호와 하나님이 곧 만유시라고 표현하고 있거든요. 만물이라고도 표현하는데 이 만물이라고 하면은 형상에 있는 가시적 존재에 국한되는 감을 풍기게 됩니다. 그 단어가. 그러나 만유라고 하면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 철학적으로 말해서는 형이하학적인 것과 형이상학적인 것, 이 모두를 포함하는 것이 만유라고 하는 단어의 표현입니다. 에베소 4장 6절에는 하나님도 하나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에베소 4장 6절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골로새 3장 11절은 거기는 헬라인과 유대인이나 할례당과 무할례당이나 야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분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만유 자체라고 우리에게 계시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전부란 말입니다. 우주 천체 말할 것 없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서는 우리의 존재와 생활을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에는 예수님께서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인데, 그 말씀을 하시면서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지금 이렇게 존재하는 것은 창조주께서 우리를 존재하도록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라는 그 이름에는 창조주로서의 기념이 있습니다. 존재 원인의 기념이 있다 그 말입니다. 밤마다 쳐다보는 수많은 하늘의 별들, 천문학자들이 말하고 있는 우주의 수가 몇 조개나 된다고 하는 이야기들, 이 모든 것들이 다 여호와라는 이름 안에 그것이 이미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가르칩니다. 여호와께서 창조하지 아니했으면 그런 것들은 아무것도 없고 여호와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존재할 수 없다는 사실을 가리키고 있는 거지요. 하나님에 대해서 처음에 얘기할 때에 성경은 아주 간단하게 증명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말은 여호와라는 이름은 그분만이 스스로 계시기 때문에 그분 이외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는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름은 존재 원인이 되는 이름이고 창조주시라는 것을 나타내는 이름입니다. 창조주로서의 기념이 그 여호와라는 이름 안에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성경을 딱 펼치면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이 창조했다는 것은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불러내는 것입니다. 흔히 사람들이 하는 말로 무에서 유를 이끌어낸 것이 창조입니다. 로마서 4장 17절에 바로 그 말씀이 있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의 믿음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시니라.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 무에서 유를 이끌어내셨다 이 말입니다. 창조는 창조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님 다 계세요? 부모님 계시는 거 증명해 봐요? 그렇게 말하면은 어떻게 대답을 하실 것입니까? 우리 모든 존재들은요, 사람들은요, 다 부모님이 계시다는 존재 증명서 드립니다. 왜냐하면은 부모님이 안 계시면은 내가 없잖아요. 내가 있다는 사실은 부모님이 계시다는 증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피조물이 있다는 것은 창조주가 계시다는 증명이 되는 겁니다. 그 창조주는 그러면 어떻게 존재했나? 스스로 존재했다. 여호와다. 내 이름은 여호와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름이 거룩하고 그 이름은 창조 모든 존재의 원인이 된다는 사실을 나타냅니다. 오늘날 이 진화론자들은 하나님은 누가 만들었나? 그 소리를 잘 하지 않습니까? 만든 자가 있다면 그분은 하나님이 아니죠. 스스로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 이것은 나는 창조주다, 나는 여호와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우주 만상을 다 내가 지었다 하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라는 이름에는 창조주로서의 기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10장 11절 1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서 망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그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 명철로 하늘들을 펴셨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스스로 존재하지 아니하면서 신이라고 했던 것들, 스스로 존재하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는 모든 인격적 존재들, 그것이 천사들이거나 사람들이거나 간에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서 다 망할 것입니다. 이사야 45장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여호와 외에는 신이 없습니다. 왜? 스스로 계시고 창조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45장 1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하늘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며 땅도 조성하시고 견고케 하시되 헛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으로 거하게 지으신 자신이라. 그 말씀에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이렇게 선포하시거든요. 하나님께서 나는 여호와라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에 나는 스스로 존재한다. 스스로 존재한다는 뜻은 모든 존재하는 것들, 여호와 외에 존재하는 것들은 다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존재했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까 만유라는 것을 설명하면서 말씀드렸지만은 사람들 눈에 보이는 것이나 보이지 않는 것이 다 여호와가 창조했기 때문에 있는 것입니다. 우주에 존재하는 것들, 생물이나 무생물이나 예외 없이 스스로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성경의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첫걸음입니다. 그래서 골로새 1장 15절로 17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신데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보좌들이나 주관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이 만유라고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골로새 3장에 있는 말씀을요. 그분이 창조주시라는 겁니다. 이것을 인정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첫 출발이 되는 겁니다. 신앙의 첫 출발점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40장 26절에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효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각각 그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만유를 창조하신 분은 지구만 사람 사는 세상으로 창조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주와 만물을 얼마나 창조하실는지 계획하시고 그 수효대로 창조하셨다고 말합니다. 여기에 보면은요, 수효대로 그 만유를 이끌어내시고 각각 그 이름을 불렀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수효대로라고 하는 이 말은 창조하실 숫자를 계획하시고 창조하셨는데 하나도 빠진 것이 없이 완전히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베소 3장 14절 15절을 보면은 이러함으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빈다고 그렇게 말했거든요. 그래서 이 지구 말고도 하늘에도 각 족속이 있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천사라고 얘기하지만 천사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욥기 38장 7절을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구를 창조하실 때에 4절로부터 쭉 읽어보면은요, 지구를 창조하실 때에 새벽별들이 노래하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기쁘게 소리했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아들들을 천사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히브리 1장 5절 6절을 읽어보면은 하나님께서 천사 중에 아무에게도 너는 내 아들이라고 하신 일이 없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 고로 이 하나님의 아들들은 천사가 아니지요. 아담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누가복음 3장 38절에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늘이나 땅에 있는 각 족속에 처음 창조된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하느냐? 믿음으로 합니다. 히브리 11장 3절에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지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 성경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는 믿음, 그 믿음은 여호와 하나님이 스스로 계셨고 그분을 통해서 우주 만상이 다 존재하게 됐다는 것을 고백하는 데서 시작되는 것 우리들이 알아야 합니다. 욥기 12장 7절 9절을 보면은 땅의 짐승들도 이것을 다 안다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사람만 몰라요. 전도서 7장 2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깨달은 것이 이것이라. 곧 하나님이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은 많은 꾀를 낸 것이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욥이 자기가 이롭게 했다고 이런 소리 저런 소리 하실 때에 가만히 듣고 계시다가 38장에 딱 폭풍 가운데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왜 폭풍 가운데 나타나셨느냐? 모든 천연계를 주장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욥에게 말하죠. 무지한 말로 이치를 창조주에 대해서 성경에 가르친 대로 바르게 알지 못하면, 그러면서 창조에 대해서 이런 소리 저런 소리 하고 사람이 의롭게 행한다고 이런저런 소리 할 때에 다 무지한 말로 이치를 어둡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라는 이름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분은 스스로 계시는 분입니다 라고 고백할 때에 그분 외의 모든 것들은 그분이 창조하셨다. 창조주로서의 기념이 그 속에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이와 같이 튼튼하게 놓이도록 성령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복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